어렸을 때는 결혼도 안 하고 아빠하고만 산다는 딸아이가 재홍이하고 결혼하겠다고 얘기했을 때 서운함과 기쁨이 밀려왔습니다. 아마 딸을 보내야 한다는 생각에 서운함이 더 드는 것 같네요. 아빠 품에 있을 때 잘해줬어야 했는데 자꾸 못해준 것만 생각이 나는구나. 보현아, 밝고 건강하게 자라주어. 엄마 아빠는 너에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한다. 우리 재홍이는 언행이 일치하는 밝은 청년으로 엄마 아빠는 너무나 듬직한 사위를 맞이하게 되어 고맙게 생각한다. 이제는 재홍이가 아빠가 못해준 부분을 가득 채워줄 것이라고 믿는다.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을 기억합니다. 즐겁고 기쁜 순간들을 함께할 수 있어서 더 많이 행복했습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늘 든든한 위로로 곁을 지켜준 당신에게 먼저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지금껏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이야기하는 순간이 가득한 삶을 만들겠습니다. 현명한 생각과 말들로 함께하는 삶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겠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겠습니다.